삼 번 한번 볼게. 삼 번. 자, 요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이야. 뭐냐면, 자, 요것도 문제는 같이 한번 볼게. 이게 문제 나로호가 나오거든? 근데 웃긴 게 나로호랑 전혀 관련이 없어. 문제 보다 보면. 일단 볼게. 나로호가 지구 궤도에 올라간 시각에서 두 바늘이 이루는 작은 각의 크기는 몇 도인지 기하분수로 나타내줘. 띠용? 두 바늘이 이루는 각을 크기를 해보래. 자, 이게 무슨 소리냐? 만약에 네 시 정각이야. 그러면 두 바늘이 이루는 각의 크기라는 거는 여기가 몇 도이냐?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?
네.
이 각의 크기가 몇 도인지, 시계의 바늘 두 개가 만드는 각의 크기가 몇 도인지, 자, 이거를 너네한테 해보라는 건데, 여기에서 이제 너네가 생각해 볼 만한 점은, 아니, 이거는 음, 그냥 문제를 풀면서 한번 생각해 볼게. 자, 그래서 우주 발사체 나로호가 이천십삼 년 일월 삼십일 전남 고흥군 나로 우주센터에서 나로 우주센터에서 오후 네 시에 발사된 지 구 분 만에 나로 비행선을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필요 없어.
와,
자, 봐봐. 얘가 어느 날 어디에서 발사를 했어. 언제? 오후 네 시에 발사했어. 근데 구 분 지나서 어, 어떻게 어떻게 됐어. 궤도로 올라갔다. 결국 뭐야, 핵심은 오후 네 시에 발사해서 구 분 지났더니 궤도로 올라갔다. 그거야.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? 궤도에 올라간 시각에서 바늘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몇 도냐? <laughs> 자, 다시 말해서 네 시 구 분에 시계의 두 바늘이 각이 몇 도를 이루고 있냐? 그 얘기야. 알겠지? 응.
어떻게 알아요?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시계를 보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자, 한 바퀴가, 한 바퀴 도는 게 삼백육십 도라는 거 다 알고 있지? 그리고 한 시간이 육십 분이라는 거 다 알고 있어.
네.
그 다음에 일 분이 육십 초라는 것도 알고 있는데 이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아. 어. 요걸 알면 돼. 요거 두 개 알고. 그리고 뭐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다 정도? 다 아는 내용이잖아. 요걸 잘 생각해서 잘 엮어가지고 너네가 생각해봐야 돼. 자, 일단 문제 상황은 뭐냐? 아까 얘기했듯이 네 시 구 분에 시계가 이루는 각도, 저기 바늘 두 개가 이루는 각도를 내가 구해야 돼. 자, 근데 일단 네 시일 때 이 빨간색이잖아. 맞지? 근데 여기에서 구 분이 지나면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천천히 한번 볼게. 어. 자, 우선 네 시인 요 시점에서부터 구 분이 지나게 되면 이 긴 바늘 있지? 분을 나타내는 긴 바늘이 구 분에 해당하는 만큼 이동하겠지? 맞지? 그러겠고, 자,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. 뭐냐면 이 시침은 가만히 있나? 아니야. 시침도 아주 조금씩이지만 구 분 지나면 미세하게 이쪽으로 움직였어. 그치? 그거를 너네가 두 개를 생각을 해줘야 돼. 오케이?
자, 그러면 어, 먼저 이 분침이 일 분에 몇 도 움직이는지부터 한번 생각해 볼까? 분침은 일 분에 몇 도 움직여?
일 분의 육 도요.
분침은 일 분에 육 도 움직인다. 맞니 얘들아?
네.
왜냐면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인데 그걸 육십 분 동안 열심히 갔을 때 한 바퀴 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일 분에는 육 도 돌아가는 거야, 분침이. 맞아? 어, 맞아. 자, 그러면 분침이 일 분에 육 도 돌아간다는 소리는, 자, 볼게. 일단 요 빨간색은 지울게. 필요 없어 이제. 어. 자, 딱 여기에 갔을 때, 여기에 갔을 때 이로 향했을 때 보다 지금 일 분 전이잖아. 그럼 육 도, 요만큼이 육 도가 되겠지? 육 도. 그치? 그러니까 정확히 이를 가르치는 방향에서 네 시 구 분일 때는 아직 일 분만큼 덜 왔잖아, 분침이. 그러니까 요 간격이 육 도가 될 거야. 맞아? 어, 맞아. 자, 그 다음에 그럼 이 시침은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볼게. 정확히 사를 가리키고 있다가 그로부터 구 분이 지났어. 자, 그럼 우리는 시침이 구 분 동안 몇 도 움직이는지를 알아야 돼. 자, 그러면 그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? 시침은 한 시간에, 한 시간에 요 숫자 하나를 움직이잖아. 십이에 있었으면 일로 가잖아. 그러면은 요 사이의 각도는 몇 도야? 삼십 도지, 삼십 도. 왜냐면 삼백육십 나누기 십이니까. 맞지? 어, 시침은 한 시간 동안 삼십 도를 돌아가. 그러면 시침은 일 분 동안은 몇 도를 돌아가?
영 점 오 도요.
어. 식이 어떻게 나와야 되지? 식을 어떻게 써줘야 돼? 일 분 동안 얼마나 돌아가는지 알아내려면?
삼십 나누기 육십.
그렇지. 삼십 나누기 육십인 거 이해되니?
네.
어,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결론은 뭐다? 시침은 아주 작은 각도인데 일 분 동안 영 점 오 도를 돌아간다는 소리야. 자, 그러면 이제 이걸 종합하면은 답이 나와. 자, 이로부터 육 도만큼 뒤쳐져 있어. 자, 그 다음에 시침은, 자, 요 빨간색은 어떤 기준이야, 기준. 사로부터 지금, 아, 이거 선이 너무 삐뚤빼뚤하네. 어. 직선 나와라. 그렇지. 자, 요렇게 지금 얼마만큼 움직였노 하니 영 점 오 도, 일 분에 영 점 오 도 가는데 구 분 지났잖아. 그러면 영 점 오 곱하기 구 한 사 점 오 도만큼 더 돌아갔겠지. 맞아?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이랑 사 사이의 각도가 몇 도인가 생각해보면 여기는 바로 이제 육십 도인 걸 알 수가 있어. 왜? 이 숫자 하나 사이의 간격이 삼십 도거든. 왜? 삼백육십 나누기 십이니까.
얘가 삼십 도, 나 얘가 삼십 도, 얘가 삼십 도 해서 세 개 더하면 구십 도 직각 나오는 거잖아. 이해되지? 음. 자, 그렇기 때문에 요만큼이 육십 도구나. 아, 그러면 종합 육십에다가 육과 사 점 오를 다 더한 칠십 점 오 도가 어, 두 바늘 사이의 간격이 되겠어. 그러면 칠십과 이분의 일. 어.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칠십과 이분의 일 도 이렇게. 음. 요즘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쯤 되면은 학교 등교해 있을 시간인가? 아니, 등교하고 있는 시간인가?
아, 등교해요.
등교가 몇 시까지야?
원래는 여덟 시 오십 분까지 해서 여덟 시.
아, 아, 여덟 시 오십 분이나 일찍 가?
네.
헉, 진짜? 가서 뭐해?
음,
아니, 집에 있으면 너무 시끄러워서 가서 책 읽어요.
아, 가서 책 읽어?
아침에 아침까지만 있어요.
와.
와우.
와, 대박이다. 어.
아홉 시에 가요.
아홉 시까지? 아홉 시 등교구나. 마찬가지로?
저는 시작이 여덟 시 뭐지? 오십 분이어가지고
아,
저 뭐지? 여덟 시 이십 분에 가거든.
아. 어, 좀 빨리 가네. 응.
여덟 시 오십 분까지 책 읽고 있어야 돼요.
아, 원래 책 읽고 있는 시간이 있는 거, 정해져 있는 거야?
아니, 성경 끝나요.
아, 그렇구나. 선생님은 초등학교 때, 아, 기억이 잘 안 나네. 아, 그러면은 여덟 시 반 등교였던 것 같아.
<laughs>
선생님 기억에. 여덟 시 반까지 등교. 응.
아, 여덟 시 반.
어. 그러다가 이제 선생님이 고등학교 갔을 때 아홉 시 등교 갑자기 이런 게 나왔거든? 그때 선생님 경기도에서 고등학교 다녔는데 경기도, 경기도지사가 그때 누구였지? 아무튼 어, 그 사람이 아홉 시가 아홉 시 등교로 하자 그래가지고 다 이제 시간이 다 맞춰졌어. 무조건 모든 학교 아홉 시. 왜냐면 그 전에는 어떤 학교는 학교 맘이었거든. 어떤 학교는 여덟 시까지 와라. 뭐 이러고 어떤 학교는 심지어 일곱 시 반까지 와라. 막 이런 데도 있었어.
아,
그러니까 일곱 시 애, 얘들아 여덟 시까지 학교를 가려면 학교 가는 시간이 또 걸리잖아.
와우.
한 삼십 분 걸리는 애들도 있어. 오래 걸리면. 그럼 일곱 시 반에 집에서 나가야 돼. 그럼 몇 시에 일어나야 돼요? 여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밥 먹고 해도 빠듯해. 씻고 밥 먹고 한 여덟, 여섯 시 반 이때부터 일어나서 준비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너무 이제 애들이 고생스러우니까 아홉 시로 다 통일을 해가지고 맞췄어. 지금도 아홉 시. 아, 아홉 시 정도면은 딱 적당하네. 어. 대학교도 일 교시가 아홉 시 시작이야.
아, 진짜요?
오,
어. 근데 대학교는 그거 알지? 대학교는 시간표가, 너네 학교 시간표 있잖아. 근데 시간표가 내가 짜는 거야.
네,
시간표를 내가 정하는 거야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네가 지금 학교에 듣는 과목이 수학, 뭐 도덕 이런 것도 있나?
네.
도덕, 뭐 슬기로운 생활, 즐거운 생활, 과학 뭐 이런 거.
그거. 그건 일, 이학년 때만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? 아, 슬기로운 생활 이제 안 해? 아, 미안, 미안. 아, 그러면 뭐, 뭐 하지 이제?
다수지 아직 안- 다수지 않아요.
사회, 사회 이런 거 있나? 사회?
네.
와우.
네, 네.
체육 이런 거 있잖아. 미나 어, 이런 거 이게 시간표가 정해져 있으면 예를 들어서 나는 체육만 할 거야. 아, 나는 체육이랑 수학이랑 과학은 좋은데 도덕이 너무 싫어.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러면은 도덕은 이제 신청을 안 해. 안 들으면 돼. 도덕 수업은 나는 안 들어.
와.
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수업만 골라가지고, 그리고 또 시간표 짤 때 뭐 또 되게 생각을 많이 하냐면 오전 아홉 시까지 학교 가는 게 얘들아 너네는 지금은 너무 당연하고 너네 아직은 굉장히 그게 당연하고 자연스럽고 쉽겠지만 대학교 가면 그게 쉽지가 않아. 아홉 시까지 학교를 간다는 게 굉장히 괴로워.
왜요?
몰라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네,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수업은 인기가 없어. 사람들이 아무리 좋은 수업이어도 아홉 시 시작이야? 그러면은 아, 그건 좀 그런데 하면서 <laughs> 신청을 안 해버려. 그래가지고 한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번 학기에도 아홉 시 수업은 하나도 없고 하나도 이제 안 했어. 하기 싫어서. 그래서 <laughs> 열한 시부터 제일 빠른 수업이 열한 시부터 시작. 그래서 열한 시, 어, 열한 시 등교.
오,
아, 아홉 시 수업이 없어요?
어, 아홉 시 수업은 다들 이제 기피 대상이야. <laughs> 어. 그래도 너네도, 너네도 생각해봐.
왜 대체
만약에 너네가 고를 수가 있어. 아홉 시까지 학교 갈래? 아니면 열한 시까지 학교 갈래? 하면은 몇 시까지 갈 거야?
저 아홉 시요.
아, 그래? 아, 나랑 다르네. <laughs> 어, 진짜 부지런하다.
일찍 끝날래요.
너 저기 십 년 뒤에 대학교 가서도 진짜 그러나 보자.
전 안 갈 것 같은데.
<laughs> 나중에 생각 달라질 수도 있어. 음. 아홉 시까지 갈래? 열한 시까지 갈려면 몇 시까지 갈 거야?
안 갈래요.
안 가? 아니, 대학, 아, 대학, 아니, 학교는 가야지. 그래도. 등교는 해야, 아, 근데 저게 틀린 말이 아니다, 얘들아. 지금 되게 웃기잖아. 근데 대학교 수업 안 가는 사람 정말 많아. <laughs> 그냥 수업을 안 와, 애들이.
왜요?
어. 안 오는 애들이 있어. 특히 일 학년 때. 그러니까 저학년 때 좀 그런 애들이 있어.
음.
막 대학교 가가지고 놀고 싶으니까, 어, 조금 이제 그동안 고등학교 때 공부 열심히 하고 항상 열심히 살았으니까 애들이 좀 나사가 하나씩 빠져. <laughs> 그래가지고 학교를 안 와. 어. 그리고 수업 듣다가, 아, 선생님, 어쩌다 보니까 대학교 얘기를 되게 많이 하네, 오늘. 수업 듣다가 이제 그, 어, 축제 기간 같은 게 있어. 축제 기간. 그러니까 한 봄쯤에 사월? 사, 사월쯤에 축제 기간이 있어. 그러면은 이제 학과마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천막 같은 거 쳐놓고, 어, 메뉴를 정해. 어, 예를 들어서 뭐 김치전 아니면은 어, 또 뭐 있었지? 뭐 튀김을 하던가? 이런 식으로 메뉴를 정해서 그걸 팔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자기들끼리 놀고 먹는 그런 행사가 있어. 근데 그런 거 있으면은 학교 수업 있는데 그 축제가 가고 싶잖아.
하겠네요.
놀고 싶잖아. 그러면은 어, 선생님이 되게 신기했던 게 그 수업을 진행하시는 이제 조교분이 수업 시작할 때 출석을 다 부른 다음에 아, 오늘 저기 축제 한다고 하던데 혹시 축제 갈 사람은 어, 지금 가라고 그래가지고 애들이 아, 예, 저 가겠습니다 하고 이제 한 절반 정도가 이렇게 싹 빠져나가고 <laughs> 약간 그런 때가 있었어. 절반이 수업을 그냥 아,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 학년, 삼 학년 되면은 슬슬 이제 애들이 다시 정신을 차려.
이해 못하겠다. 어라.
아, 나 이렇게 살면은 안 되겠구나. 그래가지고 다시 공부 열심히 해.
<laughs>
선생님도 지금 그 상태야. 선생님.
선생님 일 학년 때 그랬어요?
아, 선생님 일 학년 때, 그치, 어. <laughs> 선생님 일 학년 때, 음.
열심히 여기저기 어, 놀러 다녔지.
슬픈 이야기네.
근데 선생님 공부도 열심히 했어. 어.